안녕하세요. 오늘은 태안에 위치한 캠핑장에 왔습니다. 비가 하루 종일 와서 조금 천천히 왔더니 금방 저녁이 돼버렸어요. 그래서 오자마자 차박할 준비 바로 하고 지금 준비는 어느 정도 다 해서 이제 저녁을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비도 조금 맞으면서 준비를 했더니 머리도 다 젖고 너무 정신이 없어요. 이게 비 오는 날 촬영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닌 것 같아요. 일단 빠르게 저녁을 준비를 해볼게요. 너무 배고프네요. 출발하기 전에 이것저것 좀 장을 보고 왔는데요. 나 먹을 과자도 있고 비도 와서 수제비로 샀습니다. 이렇게 레이캠핑카 중간에 보면은 밑에 부분에 이렇게 220V랑 USB 포트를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 그래서 여기 활용해가지고 저는 그냥 멀티쿠커 쓰고 있는데 야외에서 이렇게 테이블이랑 의자 세팅하고 여기 앉아서 바로 220V 쓸 수 있어서 엄청 편해요. 오늘도 멀티쿠커 이용해서 수제비 한번 만들어 볼게요.
짠!
잠시 후 3시 방향 출구입니다.